풍요와 재물을 상징하는 부엉이. 이 부엉이에 푹 빠진 한 남자가 있었으니
음, 그래, 그 이번에 산 부엉이인데 이쁘지. 부엉이는, 응? 밥은 이렇게 눈도 크고, 응? 코도, 응? 요 부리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, 응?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부엉이를 좋아해.
심한 것 같아. 그만해. 어?
그리고 이쁘다는 생각 안 드나?
난 별로. 아유, 부엉부엉 하면서 꿈에 나온다니까. 나 정말 싫어.
부엉이는 내 운명. 어느 부엉이 수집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제보를 듣고 찾아온 제작진. 특명 부엉이 집을 찾아라.
아이고, 그 도로가에요. 높게 잘 지어놓은 집이요. 그 집에 가면은 부엉이가 막 온데 다 부엉이에요. 수천 마리 돼요.
구경 한번 가보세요. 가보시면은 저보다 더 잘 가봐야, 눈으로 봐야 알죠.
동네 주민들에게 부엉이 집으로 통한다는 이곳. 마당에서부터 부엉이 조형물들로 가득한 부엉이 집. 그곳이 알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가 부엉이 집 맞나요?
아, 예, 맞습니다. 부엉이 집입니다.
거실은 물론 부엌에도 온통 부엉부엉. 풍문으로만 듣던 부엉이 집. 드디어 그 실체가 공개되는 순간인데요. 이 정도라면 부엉이 집으로 인정해드려야겠네요.
제가 이렇게 부엉이를 좀 좋아하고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부엉이 이제 조형물들을 많이 이렇게 설치해 놓고 하니까 일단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고 그래가지고 아마 이렇게 부엉이 집이 된 것 같습니다.
부엉이 수집가 이복동 씨에게 부엉이는 그야말로 복동이.
부엉이한테 방까지 내주셨다고요?
아, 예. 이렇게 부엉이 수집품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아, 부엉이를 좀 이렇게 별도로 좀 보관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부엉이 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보여드릴까요? 부엉이 방입니다.
와, 이게 다 부엉이라고요? 부엉이 모양의 컵부터 다양한 디자인의 부엉이 조각품까지. 대체 언제부터 왜 이렇게나 많은 부엉이를 수집하게 되셨을까요?
부엉이는 제가 그 십여 년 전에 진짜 엄청 큰 수리 부엉이를 봤는데요. 와, 이게 정말 이렇게 눈이 노란고 새까맣고 그래가지고 어, 정말 이렇게 정말 멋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 부엉이에 대해서 조금 이제 부엉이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공부하고 예, 뭐 이러다 보니까 아, 이제 부엉이를 좀 이렇게 수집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한 그 십여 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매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으다 보니까.
그와 부엉이의 사랑은 벌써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뜨겁게 열애 중이랍니다.
부엉이 없는 공간이 지금 안방하고 아들 방이에요. 그것만 없어요. 그리고는 뭐 차츰차츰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.
이거, 이거 또 샀어?
이거?
어.
어.
뭐 하러 샀는데? 사지 말라고 했잖아. 얼마 줬는데?
<laughs> 아니야, 이거는 싼 거야.
됐습니다.
네.
됐습니다. 아, 저는 아, 정말 됐습니다.
<laughs> 자,
아, 됐습니다. 됐습니다.
아니 근데 부엉이 사랑은 음, 아무도 못 따라가요.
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부엉이를 보여주고픈 마음에 작년에는 아예 집 바로 옆에 부엉이를 테마로 한 카페까지 오픈하셨다는데요. 부엉이를 향한 애정과 열정으로 만들어진 공간인 셈이죠.
일 층에는 주로 이제 일, 일 층에 배치한 건 주로 이렇게 그 생활용품 위주로 배치를 했고요. 이 층에 있는 부엉이들은 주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컨셉으로 이렇게 부엉이를 배치를 했고요. 삼 층에 있는 부엉이들은 이제 그 주로 그 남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그 남성들이 좋아하는 이렇게 힘 있고 이렇게 파워풀한 부엉이들로 배치를 했고요.
풍요와 재물을 상징하는 부엉이. 새해맞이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 소문 듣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많다고 합니다.
여기 부엉이를 좋아하시는 분은 꼭 들리셔가지고 한번 구경 오시면 좋겠어요.
직접 발품을 팔아 해외에서 구해온 물건들도 많다 보니 희귀한 모양의 이색적인 부엉이 조각품들도 이 카페에 오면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.
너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정말 호감이 가고 보기 좋습니다.
눈 호강 많이 하고 갑니다. 오늘 부엉이. 그냥 티비에서 보던 <laughs> 부엉이하고 우리가 실제 부엉이하고 여기 오니까 세계적인 부엉이가 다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이 많은 부엉이들 중에서 부엉이 수집가 이복동 씨가 꼽은 최고의 부엉이는 무엇일까요?
그 입구에 있는 큰 바위, 앞에 설치되는 그 가족 부엉이, 엄마, 아빠, 딸, 딸, 아들. 일단 작가님이 한 삼 년 사 개월 동안 공을 들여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아주 이렇게 특징 있게 부엉이 눈은 문고리로 만들고 부엉이, 부엉이고 깃털은 숟가락하고 그 나이프로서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, 어, 이런 작품들은 정말 우리나라에서 부엉이 카페만 오야만 볼 수 있는 그런 그 작품들이고요. 제가 이렇게 부엉이를 많이 수집했는 것 중에서 일단 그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맛있어요.
부엉이를 테마로 한 카페답게 부엉이와 관련된 커피와 디저트도 판매 중이라는데요.
부엉이 카페를 대표하는 대표 메뉴입니다.
거기다 카페에선 부엉이 관련 노래까지 틀어준다니 이만하면 부엉이의 매력 제대로 즐겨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?
예, 뭐 일단 십이월 말로 정년퇴임을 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큰 부엉이 박물관을 하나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 부엉이는 부와 재물을 상징하니까 부엉이 카페 오셔가지고 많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부자 되시고 부엉이 카페 놀러 오세요. 부엉부엉.
울진의 멋진 부엉이 박물관을 만드는 그날까지 그의 부엉이 사랑은 계속됩니다.